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입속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매주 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 미보치과 공윤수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더운 여름 한 주간 잘 보내셨죠? 어, 날씨가 무지하게 더운 계절입니다. 또 비가 와서 또 장마철이 끝나고 어제 그제, 그제 쪽에는 비가 왔는데 어제는 비가, 비도 오지 않고 무지하게 더운, 어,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계속 진행되고 있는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특별히 주의하시고 개인 위생수칙 잘 지키시면 좋은, 어, 시간들 되시리라 믿습니다. 여름 휴가철도 잘 이용하셔서 건강 잘 지키시도록 잘 주무시고 또 맛있는 것 잘 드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교정치료에 관련돼 있어서, 어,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방학이고 이래서 우리 교정 환자들이 부쩍 많이 늘었는데요. 우리 교정 환자들이 교정을 할 때에 있을 수 있는 뭐 문제점들이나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살펴드리고, 또 혹시 여러분들 주위에 또 교정을 하려고 하거나 교정을 하고 있거나 또 교정을 하고 있는데 불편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런 내용들을 또 이렇게 질문으로 올려주시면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정을 하게 되면 우리 브라켓이라 해서 앞에 이렇게 그 교정 와이어를 끼우게 되잖아요. 그 끼우게 되는데 와이어를 고정시켜주는, 어, 브라켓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붙이게 되면, 어, 제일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게 지금 이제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이제 치아가 표면이 이제 탈회가 되는 것인데요. 그, 그 붙이는 것도 있고 또 음식 당분 산으로 인해 치아 표면이 하얀색으로 이렇게 부식되는 경우들이거든요. 한번 탈회가 시작된 치아는 다시 잘 회복이 되질 않고요. 탈회가 심할 경우에는 이게 보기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충치로 갈 가능성이 많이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레진으로 치아 색깔로 이제 다시 이렇게 충전이 필요한 경우들이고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입니다. 칫솔질을 잘못할 경우에 잇몸이 붓고 피가 나고 심할 경우에는 또 관리가 안 되어지면 이제 잇몸뼈가 녹기도 하는데요. 어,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 교정치료와 잇몸치료를 이제 같이 병행하게 되고요.
교정치료 중에 발생한 잇몸의 염증은 교정장치를 제거하고 꼼꼼하게 칫솔질하면 자연적으로 회복은 될 수 있지만, 이게 교정을 하는 기간 동안 제대로 관리를 받지 못하고 또 관리를 하지 못하면 결국은 되돌킬 수 없는 그런 염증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길 확률들이 굉장히 이제 높아집니다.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런 증상들이 이제 심해지게 되면 잇몸에 이제 퇴축이 있게 돼 있는데요. 그 정상적인 잇몸에서 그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 내려가는 정상적인 어떤 잇몸 퇴축들도 어느 정도까지는 있지만, 잇몸 관리가 되어지지 않게 되면 앞에 사진에서 보는 같이 왼쪽 사진처럼 잇몸 뼈가 정상적으로 있는데 이게 퇴축이 되면 이렇게 잇몸 뿌리가 드러나는 경우들인데, 사람이 늘어나, 나이가 들어갈수록 잇몸이 내려가는 경우들도 당연히 그거는 뭐 있을 수 있지만, 어, 석이 어른이 되어서 교정을 하거나 오랜 기간 동안 교정을 하게 됐을 경우에 이 퇴축 진행이 빨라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 칫솔질을 하게 되면 그 습관적으로 인해서 그게 원인이 되어서 낮아지는 경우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그 또한 그 치아가 겹쳐져 있던 치아가 이렇게 그 교정을 하면서 어, 퍼져가면서 치아 사이에 잇몸이 내려가는 어, 그렇게 그래서 까맣게 보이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요. 그럴 경우에는 상담을 하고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어, 또 교정을 하면서나 이런 경우에 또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기본적인 상황은요. 어, 교정 치료를 하게 되면 어, 치근, 이 치아 뿌리가 이동을 하면서 흡수가 돼서 짧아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부분 흡수는 정도가 경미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어, 전신질환이 있거나 원인 불명으로 해서 치근 흡수가 심할 때는 어, 신경치료를 하거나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교정치료를 하면서 치근이 짧아지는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교정원장님과 잘 의논하셔서 치료를 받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매일같이 피해갈 수 없는 미보 깜짝 퀴즈입니다. 한번 풀어보셔요. 오늘도 같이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우리 전현대 목사님 어, 감사합니다. 영진 대표님 장필기 소장님, 그리고 김명환 목사님, 우리 장경화 권사님, 어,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 오늘은 이렇게 짧은 주제지만 특별히 그 방학 기간이라서 교정을 하는 분들이 많고 또 우리 아이들이 교정을 하려고 관심을 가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이 갑자기 올라, 많이 올라왔어요. 요거 주제를 정하게 된데요. 다음 주에도 제가 교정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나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거니까요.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교정치료 시 생길 수 있는 문제로 올바른 것을 고르세요 했습니다. 첫 번째로 교정을 하면 치아 관리 안 해줘도 돼. 양치와 치과 내원을 소홀하게 해도 돼. 어, 이렇게 표현했고요. 두 번째, 교정 시 부작용은 잇몸의 염증, 치근이 흡수가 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이 번 표현이 되어 있고요. 삼 번은 교정치료 시에 음식물과 산으로 인해서 치아 표면이 하얗게 부식될 수 있다. 이걸 탈회라고 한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는 교정을 하면 치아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하고 꼭 담당 의사와 주의사항을 잘 듣도록 해. 이렇게 표현했죠. 오늘은 뭐 내용 아주 쉽죠. 자, 여러분들 오늘 교정에 대해서 간단하게지만 여러분들하고 말씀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 교정원장님과 특별히 상담 잘하고 진료 잘 받으시고 관리 잘 받으셔서 어, 부작용 없이 교정치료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교정치료 기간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끝나는 진료보다는 굉장히 관리나 여러 가지가 소홀하기가 쉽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잘 관리를 해서 교정치료가 무사히 원하는 목표대로 잘 진행이 될 수 있도록 어, 관리를 잘 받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에, 교정에 대해서 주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그 오늘 방송해드린 내용 우리 미보치과 유튜브에 나갈 거고요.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치아로 전하는 사랑에, 그리고 제 페이스북 타임라인에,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어, 게재가 됩니다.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주위에 또 많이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 모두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